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푸쿠가알려주는레이싱게임소식 십일월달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아세토 코르사 랠리 소식입니다. 아세토 코르사 랠리가 지난 십일월 십삼일에 스팀에 출시가 됐습니다. 아세토 코르사에서 만든 이제 랠리 게임이에요. 이거는 뭐 모드나 디엘씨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개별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아세토 코르사라는 이름의 랠리 게임이 새로 출시가 됐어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삼만 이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 저는 이미 샀습니다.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직 보신 것처럼 앞서 해보기 얼리 액세스이기 때문에 추후에 게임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어쨌든 아세토 코르사라는 이제 또 심 레이싱에서 굉장히 유명한 타이틀을 가지고 랠리 게임이 출시가 됐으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F1 소식입니다. F1이 이천이십오 최근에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원래는 예, F1이 제가 알기로는 매년 새로운 게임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얘들이 이십육 년은, 내년에는 안 낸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게임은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 피아 포뮬러 원 월드 챔피언십을 모두 대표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십육 년에는 이십오가 그냥 계속 쭉 갑니다. 이십오로 쭉 가고, 그리고 내년에는 유료 디엘씨, 보시면은 유료 확장팩을 통해 경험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유료 디엘씨로 이십육을 대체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F1 이십오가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어, 십이월 오일까지 특별 할인이 진행이 되거든요. 네, 금요일까지, 어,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F1 관심 있는데 뭐 너무 비싸서 좀 못해봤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어, 이번 기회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구매할 예정이에요. 아직 안 사긴 했는데. 자, 다음은 이제 배틀그라운드에 이제 포르쉐랑 콜라보를 했습니다. 어, 지난 십일월 사일 포르쉐랑 이렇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배틀그라운드에 이제 그 뭐지, 자동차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슈퍼카 브랜드랑 뭐 자주 콜라보 하는 거 매우 좋고요. 콜라보 하는 거 좋은데 이제 자동차 관련된 뭐 컨텐츠나 뭐 그런 것도 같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리고 그 외적으로 뭐, 예, 뭐 이것저것 뭐 패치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콜라보 한 지 좀 돼가지고 이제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미 뽑으실 분들은 다 뽑았, 뽑으셨겠지. 안 그래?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어, 패치도 많이 진행을 했다. 자, 다음은 이제 카엑스 스트리트 일 점 구 점 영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제 카엑스 스트리트가 이번에, 어, 짐카나라는 새로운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Open World Duel이라고 오픈 월드에서 레이서들에게 도전을 가집니다. 당신의 차는 경쟁자가 강함을 결정합니다 하면서 뭐 어저께 뭐 여기 있는데, 이게 들어가 보니까 제가 최근에 들어가 봤는데 뭐 맵에 에이아이들이 지나가면서 나한테 갑자기 시비를 걸더라고. 전화 걸면서 막 레이스 하자고 막 그런 게 있긴 하거든요. 음, 음, 어쨌든 뭐 그런 게 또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차량도 추가가 됐습니다. 총 다섯 대의 차량이 추가됐는데, 예, 보시는 것처럼 지포, 어, 좀 구형 지포 나왔고요. 다음은 이제 아우디, 이게 알엑스 세븐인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쉐보레 머슬카였나? 뭐 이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리고 이렇게 핫로드, 약간 그 본쉐이커 같은 뭐 그런 느낌의 차량들. 그리고 도요타 야리스가 다섯 대의 차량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뭐 새로운, 어, 클럽도 생기고요. 그리고 뭐 새로운 메커니즘이 또 추가됐답니다. 어, 타이어 커스터마이징 추가하고 뭐 어쨌든 등등등. 그리고 맞춤 음악 가져오기, 오디오 파일을 루트 디렉터리에 커스텀 라디오 폴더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그거 같죠? 본인이 원하는 노래를, 어, 라디오에 넣어서 들을 수 있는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옛날에 시티레이서에 있던 그거 같은데 뭐 어쨌든 이런 것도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이제 유로트럭의 신규 디엘씨 소식입니다. 노르딕 호라이즌스라는 이제 새로운 디엘씨가 추가가 됐습니다. 어, 이게 제가 대충 읽어봤는데 유럽의 그 북쪽 지역들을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 스크린샷 보시면은 위쪽, 여기 아래가 원래 있던 지역이고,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어, 새로운 길들이 이렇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맵 확장인가요? 원래 있던 지역에서 이제 길을 더 추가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맵 자체를 추가한 건지는 모르겠다만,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디엘씨가 나왔고요. 보시면은 뭐 약간 좀 자연 풍경이 굉장히 이쁘죠. 그래서 약간 근데 분위기가 약간 기존 유로트럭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디엘씨가 나왔고, 가격은 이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그리고 뭐 포레스트 뭐 무슨 디엘씨가 뭐 또 추가가 됐나요? 이건 이제 장비를 추가하는 거래요. 그 배달할 수 있는 장비를 추가하는 거죠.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특수화물 같은 거를 좀 추가를 했나 봅니다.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칠백십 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JDM 소식입니다. 제이디엠이 이제 첫 디엘씨죠. 어, 첫 디엘씨인 그 Made in 유에스에이 디엘씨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뭐 보시는 것처럼 어, 신규 차량들 줍니다. 네, 보시는 그 포드 지티 사십, 그리고 이거는 약간 머스탱이죠. 그리고 쉘비 코브라, 코브라 맞나요? 그리고 닷지 챌린저, 그리고 닷지 바이퍼, 그리고 무슨 머슬카인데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신규 차량을 주는 디엘씨가 추가가 됐다. 어, 근데 보시는 것처럼, 예, 정식 라이센스를 달고 들어온 건 아닙니다. 이름이 다 뭐 아이언베일 썬더볼트, 아이언베일 스텔리언, 뭐 델레이 뱅키셔 티알 뭐 등등등 이런 식으로, 어, 정식 그 라이센스를 따고 들어온 건 아니라서 어, 약간, 어, 뭐 좀 이상한 부분, 어색한 부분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긴 하겠다만 어쨌든. 자, 그리고, 어, 업데이트 일 점 팔 점 영 업데이트도 진행이 됐는데 사실 근데 뭐 없었습니다. 새로운 사이드 스토리 뭐 이런 거 나오고, 예, 뭐 이런 거밖에 없었고, 그리고 제이디엠이 콘솔로 나온다고 합니다. 어, 십일월 이십이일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에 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이디엠도 이제 콘솔에서 엑스박스에서 출시가 될 예정이고, 아, 출시가 됐고, 그리고 플스도 이제 이십육 년 일 분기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이디엠 콘솔로도 이제 앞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콘솔 유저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제이디엠이 현대랑 콜라보를 했었, 했습니다. 현대랑 콜라보를 해서 제이디엠의 현대의 그 캐스퍼를 기반으로 만든 전기차죠. 전기 컨셉카인 인스토로이드가 제이디엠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 보여드린 적이 있죠. 어, 쇼츠로도 올려드렸고, 그래서 뭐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뭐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일단은 뭐 굉장히 맛있게 잘 뽑혔습니다. 어, 드리프트 정말 잘 되고요. 차도 굉장히 퀄리티 좋고 디테일도 괜찮고요. 이거 뭐 사이드 스토리만 깨면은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 어, 혹시나 제이디엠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어, 한번 얻어, 얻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모터타운 비하인드 더 휠 영 점 칠 점 일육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어, 이번에 어, 이것저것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새로운 이벤트가 또 추가됐다고 해요. 뭐 깃발 뺏기 이벤트라는 게 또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드래그 스트립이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차량, 어, 새로운 hot rod 레이븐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템 보관할 수 있는 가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브레이크 밸런스 튜닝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그 외적으로 뭐 이것저것 많이 변경된 것도 있고, 버그도 이것저것 어, 많이 수정했으니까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터타운 정말 재밌는 게임이거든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자, 다음은 이제 도쿄 익스트림 레이서 일 점 이 점 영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어, 추가 다운로드 컨텐츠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스팀 스토어에서 추가 컨텐츠를 다운받으면은, 다운로드 하면은, 어, 인게임 내에서 더 많은 기능을 볼 수 있는 뭐 이런 추가 컨텐츠 기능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조정도 되고, 뭐 사진 모드 뭐, 뭐, 뭐도 수정했고, 뭐 버그도 수정하고, 뭐 이것저것, 어, 간단하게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콜라보를 한번 했었죠. 콜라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버튜버 분의 그 콜라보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분들, 어, 다른 분, 니지산지의 멜로코 쿄란 이라는 분의 <laughs> 그 오리지널 비닐 디자인과 그리고 차량 이런 거를 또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거 뭐 도쿄 익스트림 레이서 하시는 분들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토크 드리프트 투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어, 토크 드리프트가 저는 업데이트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얘들이 생각보다 어, 하더라고. 그래서 토크 드리프트 투 업데이트 소식 알려드리면은 Async Battle이라는 게 추가됐다고 합니다. 드리프트 배틀이 시작됐어요. 온라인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대결을 준비하세요. 리드와 체이스를 결합해 점수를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뭐 tandem 드리프트 한다는 거죠. tandem 드리프트로 온라인에서 배틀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랭크 배틀도 추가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그 뭐야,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게 생겼어요. 그 티어가 unrank, 루키, 그리고 엘리트, 레전드까지 이런 식으로 랭크 게임도 생겼습니다. 근데 얘들 사람은 있냐?
<laughs> 온라인 그 사람 있나요? 어쨌든 <laughs> 그리고 예, 이제 그 자동차에 그 운전자 모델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걸 지금 추가했다고? 네, 그리고 뭐 leaderboard 추가하고 초기화하고 그리고 신규 자동차 그리고 뭐 부품 뭐 body kit 뭐 이런 것들 음, 추가됐고요. 그리고 뭐 로고 같은 것도 추가됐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시티레이서 소식입니다. 시티레이서가 그 육십사 비트 클라이언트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바꾸려고 했는데 근데 얘들이 뭔가 문제가 생겨서 보류했어요. <laughs> 보류해가지고 추후에 더 준비해서 선보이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그래도 뭐 육십사 비트 업데이트, 어 저는 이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육십사 비트로 업데이트 하면은 뭐 튕김 현상이나 뭐 최적화 관련된 부분이나 그런 것들도 많이 개선될 수도 있, 있으니까 이렇게 노력하는 거 저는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이런 식으로 시티레이서 육십사 비트 업데이트가 될 뻔한 소식을 <laughs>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더크루 모터페스트에서 오천 프레스티지 티켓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그겁니다. 그 얘들이 최근에 시즌팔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하고 나서 근데 그랜드 레이스에서 플레이를 하고 나면은 이제 게임이 튕기는, 보상도 못 받고 게임도 튕기고, 그리고 랭크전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랭크에도 영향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사과 보상으로 오천 프레스티지 티켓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뭐 인게임에 들어가셔도 되는데 이 유비소프트 커넥트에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은 보상이 있습니다. 보상에서 이 오천 프레스티지 티켓을 선택하고 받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 프레스티지 티켓이 뭐 하는 거냐면은 이전 시즌에서 획득하지 못했던 뭐 차량이나 뭐 꾸미기 보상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구매할 수 있는 티켓입니다. 그래서 오천 프레스티지 티켓이면은 어, 자동차를 한 대 정도는 구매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이긴 합니다. 뭐 좀 비싼 거는 육천 프레스티지 이상도 되긴 하는데 본인이 모아둔 게 더 있다면은 그걸 가지고도 또, 어, 좋은 차 더 살 수 있고, 저도 이거 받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프레스티지 티켓 합쳐가지고 차량 두 대를 샀습니다. 어, 개꿀이었죠? 오천 프레스티지 티켓 뿌리고 있으니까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일월 푸쿠가알려주는레이싱게임소식 푸레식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뭐 몰랐던 소식 혹은 도움이 됐던 소식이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 더 다양한 게임 소식이 있으시면은, 어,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최대한 반영해서, 어, 다음 영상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